오늘은 어떻게 한 푼이라도 더 아낄까요? 잔머리 쇼핑이 안내해드립니다. 잔머리 굴려서 할인 정보, 쿠폰 정보 다 알려드릴게요. 검증된 리뷰와 판매량을 분석하여 제품 추천해드리겠습니다. 5위입니다. 모디안 은 쌍가락지 랩 다이아 두줄 레이어드 가드링은 우아한 디자인과 뛰어난 착용감으로 특별한 날이나 데일리 스타일에 잘 어울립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스러운 반짝임을 제공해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 4위입니다. 재물과 행운을 기원하는 뱀 디자인의 반지와 팔찌 세트. 세련된 매력으로 소장 가치를 높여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다섯가지 보석의 3종 반지. 매력적인 꼬냑빛 스톤이 독특하고 아름다워요. 사이즈 잘 선택하면 더욱 멋진 아이템입니다. 2위입니다. 제이크 카르테인 서지컬 스틸 남성 반지는 심플하면서도 멋진 디자인으로 착용감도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가격도 저렴해 득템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1위입니다. ANYOU 여성 14K 반지 링은 세련된 디자인과 정교한 제작이 돋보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품질 만족도가 높아 데일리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 착용감도 우수하며 선물로도 좋습니다.